그래서 이제 그럼 이제 대깨문이라고 하는 그거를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알게 됐잖아요.
아, 예.
그러면은 거기 지금 현재 이 대깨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그 우리 어느 친구의 연령대에서 보기에 그 대학 동기들도 그렇지만 그 친구들이 지금 어느 정도 돌아서 있는지 아니면은 아직까지도 어,
아마 조국 때문에 약간 조금은 하나 터닝 포인트가 되다가 시간이 지나면 애들이 다 덮어지거든요.
예, 예,
그냥 다시 돌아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확실한 임팩트가 있어야 애들이 이제 확 깨어나고 뭔가 영적으로 각성한 게 있어야 하는데 지금 조국 하나 때문에 애들이 그것 때문에 문재인 대적할 그게 되지가 않거든요.
예, 예, 네, 네,
지금 애들은 정치에 관심도 없고 외교, 안보에 대해도 관심이 없어요.
예,
그냥 애들이 관심 있는 거는 먹는 거, 그냥 뭐 시험에서 학점 잘 맞는 거, 그냥 자기들 잘 사는 것밖에 잘 놀고 잘 먹고 잘 사는 것밖에 얘네들 생각 위주예요.
어, 어, 어. 그럼 지금 그 대학생이기 때문에 이제 대학교 2학년이죠?
예, 네, 맞습니다.
그럼 지금 그 대학생들의 아르바이트 자리라든가 앞으로 취업을 준비하는 선배들 사이에서 지금 우리나라 정치는 물론이지만 경제적으로 어떤 압박을 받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뭐 허탈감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거 혹시 알아요?
그렇게 만약에 문재인 정부가 그렇게 압박을 줬으면은 먼저 윗대부터 먼저 다 여기 있는 우공당이나 자한당이나 기독교 자유당에서 먼저 엄청난 압력과 강압적인 이 쿠타나 아니면은 이 쿠데타를 일으키지 않고서는 아랫세대를 그냥 손쉽게 그런 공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물론 인형고 사태를 후배 애들을 봐도 알 수 있겠지만은 거의 그냥 강제 물리적으로 애들을 구타하지 않고 요즘은 이제 민주사회라는 어떤 이제 자기들이 이제 좌파도 이제 만들어 놓은 그게 5.18 민주화 그 틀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 학생 교직원 노조들도 스스로 폭행 그렇게 구타를 쉽게 가할 수는 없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약간 이제 조금 뭐 학과 대학을 못 가게 불이익을 주던가 뭐 이렇게 학생의 장래에 지양해 주는 것처럼 이렇게 좀 다른 방법을 써 다른 교무하고 조금 다른 방법을 동원해 수단을 써가지고 그렇게 학생을 압박을 하거든요.
아, 학점을 적게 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예. 그냥 요즘에는 강제 물리적 네, 그런 식으로요.
어, 그럼 지금은 이제 대학교도 이 전교조 세력들이 굉장히 그 깊게 지금 박혀 있는 상황입니까?
네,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전교조는 뭐 돈을 기본적으로 돈을 벌러 온 집단 생각하고, 근데 그렇게 뭔가 이 정치적인 뭔가 좌파 성향을 많이 드러내지 않는 건 느낌도 들고, 예, 저도.
아, 어. 그러면 지금 그, 이 대학 내에 전교조 교수들이 이, 그 취하고 있는 그, 뭐랄까요, 학습 활동에 있어서 그 학생들한테 주사파 교육을 시킨다든가 아니면 그 성윤리에 대해서 동성애를 말한다든가.
아, 제가 고등학교 때 한번 딱 뭔가 삐나는 게 있는데요. 뭔가 중국을 높이고 미국을 약간 낮추는 그런, 예, 그런 약간 성향 갖고 있는 윤리 교수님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친중, 어,
예, 뭐 마치 미국이 명나라처럼 뭐 저물어 간다. 마치 중국은 뭐 청나라처럼 다시 뭐 다시 떠오르는 해다라고 뭐 이렇게 비유해서 막 설명을 하는 교수님도 있더라고요.
음, 어, 어, 어,
근데 그건까지는 제가 알겠어요. 뭐 그렇게 뭐 주사파 진짜로 뭐 시간 따로 내서 뭐 주사파 뭐 김일성 찬양하는 뭐 그런 이론을 뭐 주입하든지 뭐 호모섹스 같은 거 뭐 주입하든지 그런 건 제가 못 봤어요.
어. 아직까지는, 아, 대학교 내에서,
네. 대학도 그렇고 고등학교도 그렇고 제가 배운 것 과정 중에서는.
어, 아직까지는. 근데 지금 그 초등학교 교과서에 대한민국 국민을 인민으로 바꾸어서 표기하는 건 알죠?
아, 진짜요?
네. 그렇게 해서 애들한테 교육을 시키고,
아, 이제 요즘 전교조들이 이제 뭐 김정은이 빨리 그 대한민국을 집어삼키려고 이제 발악까지 부리는구나.
음. 그러니까 동성애를 또 가르치면서 이 아이들한테 직접 실습을 하게 만들고, 또 이슬람 교를 받아들이고,
근데 작년에 그때 제가 제주도 CC에 갔을 때 이슬람 그 교육부가 차별 반대한다는 거 설명을 저도 해봤거든요.
그래요.
근데 해봐서 알겠는데 그래서 지금은 이슬람 잘 막아졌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이번에 그 강경화가 그 해외 이주법, 그러니까 해외에 있는 우리나라 사람 말고 외국인을 내국인으로 하는 그런 그 이주법에 대해서 서명, 사인을 하고 왔거든요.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 어떤 외국인도 우리나라 국민이 되고자 하면은 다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그런 애들을 자기 애들로 끌어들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슬람권의 무슬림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슬람이 그 이제 좌파랑 연관 중국과 많이 연결돼 있잖아요.
돼 있죠. 그리고 중국 사람들도 지금 우리나라에 주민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쪽 청와대에도 중국 관광객들이 엄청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하는 것은 뭐냐면은 장차 대한민국이 이 공산화가 되면 중국이 먹을 수 있다는 그런 하나의 땅 밟기 하러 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 상황을 보고 대학생 입장에서 지금 이 시국을 어떻게 하면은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겠다. 또 어떻게 하면은 이 대학생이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한테는 다음 세대고 또 우리 은호 군의 뒤에도 다음 세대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럼 그 세대들에게 어떻게 해야만 진짜 이 정의롭고 잘 사는 자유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는가? 그런 혹시 각오나 포부가 있나요?
일단은 전광훈 목사님 하신 말씀 딱 하나 떠오르더라고요. 너라 TV에서 자꾸 이 눈팅만 했었냐 <laughs> 그러는데 딱 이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음, 음,
주사파와 복음은 서로 공존할 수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전교조들이 이 예수 사상하고 창조론하고 애국신앙하고 복음을 가르치는 거 다 차단하고 그냥 뭐 진화론 사상, 그냥 뭐 교과서식 사상 그런 것만 가르쳐가지고 애들이 영적인 눈이 닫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영적인 눈이 열려면은 복음을 가르쳐야 하고 먼저 전교조 민노총 애들을 다 쓸어버리는 거를 여기서 보수파들의 주요 1차 목표를 해야 하지 않겠나. 그래야 이제 그런 애들이 아무리 싫다고 하더라도 억지로 강제적으로 해야 애들이 이제 다시 정신 차리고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음,
그래서 교회에서도 애국신앙을 가르쳐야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이승만을 마치 야인시대 영화 보면은 이승만이 마치 국민을 버리고 자기 혼자 부산으로 떠나가 매국노라고 막 마치 표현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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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잘못된 거예요. 물론 자기도 대통령이 있어야 국민도 있고 나라가 있는데 그걸 뭐 조그만 소수의 희생 갖고 막 이 좌파들이 막 계속 이승만 나쁜 사람이라고, 야 국민들이 야 이승만이 너네 국민들을 다 버리고 한강 철교 파괴하고 몰래 혼자 부산 빼돌려 갔다고 이렇게 막 가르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역사도 약간 한 바퀴 봤어요.
맞아요.
이게 말이 안 되죠.
맞아요. 그, 대깨문이 됐을 때, 그러니까 그 촛불을 들고 나와서 결국 이제 대깨문이라는 이제 말이 나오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켰죠.
음.
네, 저도 그때 좋았어요.
그때에 촛불 들고 나왔었습니까?
<laughs>
촛불 들고 거리로 나왔었습니까?
그때 박근혜 정권 시대는 조금 많이 젊은이 입장에서 막 헬조선 이상한 개지랄을 하는데
예, 예,
박근혜가 탄핵되고 문재인 들어서도 젊은이의 열기는 더욱더 식어져 버렸고 젊은이들 간의 뭔가 사이가 더 틀어져 버린 거예요.
갈라져 버렸죠.
네, 갈라져 버렸죠.
그게 이제 문재인이 들어와서 오히려 그 세력들이 뭉쳐질 줄 알았는데 그게 오히려 이제 분열된 거네, 그죠?
그렇죠.
결국은 그 분열되게 만든 원인은 결국 또 문재인이네요.
문재인도 그렇지만은 그걸 우리가 영적으로 모르고 문재인을 지지했던 저희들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네, 그래서 제가 집회 나가서 이제 태극기 어르신들한테 잘못했다고 한 1배 3고두, 그러니까 한 번 절하고 머리 대가리를 한 번 쪼아린 한 번 하는 그 시뮬레이션 보여주려고요.
아, 오늘 또 그걸 볼 수 있겠네요.
연설할 때, 예.
그리고 또, 그럼 이번 이제 태극기 집회가 이번에 처음 나온 겁니까?
9월 달 때 신소건 목사님 대한문 덕수궁에 태극기 예배 집회를 한번 간 적이 있는데요.
예, 네, 네. 아, 그래요?
그 목표가, 제가 간 목표가 뭐였냐면은 그 태극기 어르신들의 생각과 가치관, 이 하고 있는 신념이 뭔지를 알고 싶어서 한번 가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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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가보고 하다 보니까 근데 또 저희 어머니가 전광훈 목사님 비롯한 노아라 TV에서 이제 그 순국 결사대와 비롯한 3,000명의 애국 성도들이 밤샘 농성해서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막 이렇게 계속 집회 이어나가는데 그 사람도 생각이 궁금해서 가봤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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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봤는데 처음 때는 진짜 마치 다른 사람들이 저를 죄인 눈빛으로 취급하는 것처럼 저를 막 경계하더라고요.
어, 아,
근데 갑자기 어떤 약간 조금 좀 몸이 뭔가 정신과 생각이 안 좋은 어떤 사람이 막 화가 났을 그런지 저한테 막 뭐라 뭐라 욕을 하고 저한테 막 밀치고 막 폭행까지 가려고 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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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많은 목사들하고 성도들이 다 말렸고 저를 도와줬어요.
어, 어,
그래서 저를 안심시키고 진정시킨 후에 그 순국 결사대하고 여러 목사님들이 괜찮다 하면서 그래 용서해 달라고 저한테 얘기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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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도 영적 성장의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안심하고 올 수 있게 된 것도 순국 결사대 분이신 강상근 목사님의 도움으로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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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크리스마스 할 때 제가 혼자서 안에서 뭐 서든어택, 메이플 스토리, 뭐 이상한 뭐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 하는 것보다 여기가 나오는 게 100배, 1000배 더 행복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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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제 장담하지만은 진짜 너무 안에서 치받고 있으니까 서로 그냥 아무것도 뭐 좋은 것도 하나도 없고 뇌가 나빠지고 게임을 해봤자 자꾸 뭔가 우울증만 더 심각해져요.
어,
근데 여기에 나오면은 사람들 관계하잖아요. 직접적으로 사람과 함께하다 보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
네.
그 차이예요.
그리고 이제 대깨문에서 이제 자유우파로 이제 완전히 전향한 거죠.
<laughs> 이제는 전향하긴 했지만은 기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또다시 좌파의 영과 공산주의 미혹의 영에 또 빠지겠죠. 그래서 기도하고 또 이제 또 하고 이제 해야죠.
그러니까 이제 예.
그래서
이제는 뭐 돌아가서는 안 되고, 돌아가면은 이제 어차피 이렇게 오면 돌아갔을 때는 모든 게 다 이제 낙인이 찍혀서 엄청 곤란을 겪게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잘 오셨어요.
네, 절대 돌아가면 안 돼요. 지옥 간다. 네. 네.
잘 오셨고, 또 이제 우리 은호 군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자유우파에서 애국운동하고 후고 활동을 같이 동참하게 할 건데, 앞으로 나라 살기 위한 나름대로 우리 은호군만의 각오가
예.
네, 진행부에서 광고 말씀드립니다.
있다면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옆에서 영상 찍는 팀은 저희가 확인했으니까 진행 안 하셔도 됩니다.
우선은 나라를 살리려면은 제 자신부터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 때 나라하고 박근혜에 대한 미움과 질투심과 뭔가 이 불만가 생길 때마다 나라가 혼란스러워졌고 결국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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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제가 불만감 버리고 범사 하나님 말씀대로 범사에 순종하고 범사에 감사한 마음도 살아가면은 분명히 박근혜 대통령도 대통령직에서 복귀될 수 있을까?
음, 음,
또 그런 문제, 그 박근혜가 일단 보직의 자리에 문재인이랑 바꿔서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십계명대로 삶을 따라 살면은 이 대한민국이 자유 복음 통일이 이뤄내지 않을까.
음. 어허, 어허. 틀림없이, 아, 음,
그래서 계속 영적 성장을 이 한반도라는 이 사만 땅을 벗어나서 잃어버렸던 옛 선조들의 땅 만주 땅을 되찾고 나라의 민족의 자긍심을 찾아서 우리가 뭐 이상한 뭐 단군의 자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백한 자손임을 이렇게 설립하면서 자랑스러운 민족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확신도 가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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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우리 은호군은 혹시 크리스찬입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 크리스찬으로서 이제 이 시대를 깨우는데 이제 횃불이 돼야 되고 또 밀알이 돼야 되고 또 빛이 돼야 되는데, 그 이제 어느 분이 이제 앞으로 이제 설 자리는 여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 서 있는 자리에서 어차피 크리스찬으로서 먼저는 이제 대한민국 교회들과 그리고 목회자들과 그리고 직분자들, 성도들에게 그리고 국민들에게 이번 토요일 날 집회에 한번 참석하라고 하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 한번 주십시오.
하고 싶은 마지막 일단은 50대, 60대 나이가 연로 드신 노인분은 모르겠지만은 제가 특별히 10대, 20대 성도들하고 이제 그 세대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번 주는 기말고사 끝났습니다. 기말고사 끝나면은 2월 말까지 방학이 있습니다. 방학이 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많습니다. 공부할 시간도 있지만은 우선은 나라부터 살려야 내가 있고 개인도 있고 뭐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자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인데 방학 때 한 달에 최소 2번씩 나오십시오. 최소에 2번씩 나와서 한번 태극기 들어서 이 나라 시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깨닫고 영적 성장에 큰 계기가 될 수 있는 마련을 갖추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부족한 면도 있겠지만은 이것도 하나의 영적 성장의 밑거름이 될 수 있고 본인이 지금 영적으로 어느 위치에 있는지도 알 수 있는 현 주소가 될 수 있습니다. 꼭 나오셔서 이 나라의 암흑의 구름을 다 떨궈내고 빛이 될 수 있는 그런 역사의 주인공으로 되셨으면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김은호, 우리 부산의 자랑스러운 대학 청년께서 예전에는 대깨문이었지만 이제는 자유투사가 되기 위해서 전향하고 이렇게 우리 구국대열 태극기 집회에 이제 동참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지금도 노력하고 벗어나고 있는
우리 많은 대깨문들 보십시오. 이렇게 청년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주인공이 아니고 이런 은호 같은 이런 훌륭한 친구가 이 나라 임조를 이끌어갈 수 있는 기둥이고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이분을 잘 보십시오.
아닙니다.
이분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많이 나와주셔서 우리 김은호 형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르신들께서 우리 김은호 형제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나 더 제가 추가하고 싶은 말인데, 그 태극기에서 막 태극기 들고 막 문재인 물러나라 나라에 대해서 막 이렇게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막 태극기 드는 행동 보고 언론들이 자꾸 막 이상하게 찌라시로 막 표현하는데 그것에 자꾸 매몰리지 말고 왜 태극기 어르신들 태극기를 들고 나와서 하는 게 이렇게 기도하고 막 부르짖고 문재인한테 왜 엄청난 욕을 하는지 경험하십시오.
네. 네.
경험하고 태극기를 들고 나오십시오. 그래야 이 시국을 알 수 있고, 제발 노인 어르신들한테 틀딱충, 뭐 수구꼴통, 뭐 꼰대라고 욕하지 마십시오. 그래 태극기를 흔드는 사람이 꼰대라고 욕을 하는 사람보다는 100배 1000배 훨씬 낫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 또 우리 함께 만나서 좋은 시간 가지도록 하고, 그 다음에 꼭 승리하시고 오늘 3분 스피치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